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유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다리 잡기 기술의 마지막 단계인 삼 탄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이제 다리 들어 메치기, 그리고 발목 잡아 메치기, 오늘 시간에는 다리 잡아 메치기가 되겠습니다. 이 다리 잡아 메치기 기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레슬링 또는 유에프씨 뭐 이종 격투기 대회에서도 태클이라고 하는 기술이라고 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또한 유도 기술에 있던 기술이기도 한데요. 예전에는 뭐 상대방과 붙었을 때 갑작스럽게 들어가거나 또는 뭐 시합을 하다가 뭐 지고 있을 때 급하게 상대를 잡아서 이제 맺히는 기술이기도 했는데요. 그 다리 잡아 메치기 같은 경우는 상대방 그 손으로 양쪽 다리에 오금을 잡아서 당겨서 맺히는 기술인데, 이 기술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은 지도를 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초보자분들이 그 후방낙법으로 그 넘어가는 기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후두부에 충격이 가끔씩 올 수 있는 경우들이 발생을 해서 조금은 위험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숙달된 연습된 그, 그 관원생들이나 숙달된 그 친구분들이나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이랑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 금지 기술이지만 나중에라도 풀릴 수 있는 그 제도이기 때문에 한 번쯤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리고 요 기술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오금을 정확하게 잡아서 당겨 주셔야지 상대를 조금 보다 쉽게 맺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초적인 동작을 배워보시고 맺히는 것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중에 중요한 거는 상대방 이제 뭐 정확하게 잡지 못한다고 하면 이제 상대방 그 다리 힘이 굉장히 팔의 힘보다 세기 때문에 그때 오금을 정확하게 잡아서 당겨주셔야 되는 포인트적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를 한번 지도를 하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자, 오늘도 저를 도와서 시범을 보여주실 저희 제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 오늘은 그 다리 잡아 메치기, 그 정, 뭐 이름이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 전에 배웠던 다리 들어 메치기와 다리 잡아 메치기는 기술이 좀 다른 기술이고요. 다리 잡아 같은 경우는 두 손으로 상대방 다리를 잡아서 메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두 분 마주 봐주시고 차렷 경례. 자, 다리 잡아 메치기 같은 경우는 상대방 오금을 잡아서 메치는 기술인데, 저 이제 상대를 잡고 설명을 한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잡은 상태에서 이제 순간적으로 무게중심을 낮춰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상대를 위로 살짝 당겨주고 이때 하체를 최대한 낮춰서 순간적으로 다리를 잡으러 들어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면서 둘, 그렇죠. 요때 중요한 건 오른쪽 다리가 상대방 발의 사이, 그 다리 사이로, 그리고 손의 위치가 허벅지에 이렇게 들어가기보다는 오금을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허벅지로 들어가게 되면 허벅지의 그 강한 완력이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오금을 잡게 되면 오금은 조금만 당겨도 상대방이 무릎이 굽혀지기 때문에 보다 쉽게 맺힐 수가 있습니다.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맺힐 때는 상대를 어깨로 상대를 밀어주시면서 밀어주시면서 상대가 뒤로 중심이 밀려나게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익히는 동작을 다시 한번 한 다섯 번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초적인 동작을 해봤는데요. 맺힐 때는 상대의 오금을 잡은 상태에서 어깨로 밀어주시면서 이제 뒤에 발의 추진력을 이용해서 상대를 이제 잡아주실 때, 우선 연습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뭐 그 시합에서는 상대를 오금 잡아서 상대 옆으로 비틀어서 맺히는 경우도 있지만, 정확하게는 뒤로, 뒤로 맺히면서 뒤에 추진력을 이어준 다리가 쫓아오면서 상대를 잡아주셔야 상대가 후방낙법 자세로 낙법을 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잡아주시고 천천히 들어가서 하나, 둘 잡아주시고, 요때 이 다리의 추진력으로 상대를 밀어주시면서 이제 오금을 당겨주면서 셋 하면서, 자, 요때 지금 보시게 되면 상대방 다리가 맺히는 상대 가랭이 사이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맺히는 상대가 낭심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셔야 될 중에 하나고요. 들어올 때도 다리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다리가 바깥으로 가게끔 이렇게 맺혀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되게 안쪽으로 붙여서 바로, 자, 이렇게 해서 맺히기를 해봤는데, 천천히 이번에는 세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상대가 천천히 낙법을 칠 수 있게끔 해주시고, 들어갈 때는 들어가고 나서 이렇게 오게 되면 다리에 맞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다리를 안쪽 붙이면서 들어오셔야 상대를 조금 그 맺힐 때 이제 상대방 다리가 저희 가랑이 사이로 급소 부분을 맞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동작 또한 천천히 좌우 측면으로 해서 하는 동작을 세 번 정도씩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맺히는 동작들을 배워봤는데요. 어렵지 않은 기술이지만 이제 예전 시합에서는 뭐 지고 있다가도 이렇게 급작스럽게 달려가서 맺히는 기술이기도 하고, 뭐 지금 현재 유도에서는 볼 수 없는 기술이지만 예전에 이제 예전에는 정말 많이 썼던 기술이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볼 수 있는 거는 유에프씨나 뭐 이종격투기 또는 레슬링, 그래서 순간적으로 자세를 낮춰서 상대방에게 들어가는 태클링 기술인데, 정확한 유도의 기술의 명칭은 다리 잡아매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 같은 경우 지금 영상으로 보셔서 알겠지만 넘어가는 상대가 뒤로 바로 넘어가는 기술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후방낙법을 치지 못하게 되면 후두부에 강한 타, 그 타격이 오게 돼서 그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후두부에 타격이 가게 되면 뇌진탕이나 이렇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안전매트를 좀 깔아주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요게 잘 되게 되면 이제 시합을 할 때 나중에 쓸 수가 있, 있다고 친다고 하면 상대방이 들어가서 정확하게 밀기보다는 상대방을 당겨서 뭐 옆으로 틀어서 맺히거나 아니면 반대쪽으로 들어서 틀어서 맺히는 기술이거나 아니면 태클에 들어갔을 때 상대방이 정말로 밀리지 않고 버텼을 때 들 뽑아 들어서 맺히는 기술이기도 한데요. 요 동작들까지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요 기술이 나중에 뭐 상용화 되거나 아니면 개편이, 그 유도 규정이 개편이 돼서 쓸 수 있다고 하면 그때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있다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 상대방이 발목 그 태클을 들어갔을 때 즉 정확하게 중요한 부분, 그 오금을 잡아서 당겨서 맺혀주시는 게 좋겠고요. 한 번쯤은 연습들 해보시고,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는 항상 안전매트를 깔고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렇게 그 반칙 기술, 지금 현 유도 그 규정에서 쓰지 못하는 기술들을 한 세 가지 정도 이제까지 해봤는데, 이렇게 다리를 잡는 기술들도 굉장히 많다는 걸 알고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또한 알고는 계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은 쓰지 못하지만 예전에는 정말로 이런 기술들 때문에 유도라는 운동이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박진감 넘치고 큰 기술들이 많이 나왔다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들 한번 찾아보시면 뭐 올림픽 경기나 아니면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시면 뭐 선수들 시합하는 거 이렇게 외치는 거 보게 되면 굉장히 화려하고 다이나믹한 그 경기 영상을 찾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